자, 요것을 우리가 고쳐보면 x-2의 제곱에 더하기 y 플러스 1의 제곱이 4인 건 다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거는 그렇게 해주고, 자, 그럼 원을 그려보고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서 이해를 해야 되는 내용은 이 원에 접하는 접선들 중 서로 수직인 두 직선의 교점을 P라고 한다. 자, 이 말을 이해를 해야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접하는 접선들 중에 수직인 거. 예를 들어 이렇게 수직이다. 그럼 앞에서 되겠지만 이렇게 수직으로 접하게 되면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라 그랬어요? 정사각형 기억해야죠. 정사각형 된다. 얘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 된다. 그럼 P가 여기 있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정사각형을 만드는 거가 이 길이 2가 되겠죠? 자, 정사각형이 되는 게 얘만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서 이렇게 또 수직으로 정사각형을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결해서 이런 정사각형을 만들 수 있고, 그럼 이러한 점 P들, 이런 P들을 모으면 어떻게 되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럼 우리가 감각적으로 이렇게 얘는 감각적으로 푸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식보다는 어떻게 예상을 해주시냐면요. 지금 요 길이 얼마야? 요 길이. 요 길이 정사각형이니까 2, 2. 이 길이 2루트 2. 근데 이 길이가 항상 2루트 2로 유지가 되죠. 그러니까 얘는 식으로 물론 세워도 돼. 일단 감각적으로 먼저 보면 요 점에서 요렇게 이러한 그림이 만들어진다는 게 대충 예상이 되죠. 이렇게 예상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P가 나타나는 도형은 이 파란색 원이 돼요. 이런 원이 만들어진다. 그럼 P라는 도형을 계산을 해보면 식으로 계산을 할 수도 있고, 얘가 지금 중심이 2,-1이잖아요. 2,-1이고 요 길이가 얼마야? 2루트인 이런 원이 완성이 되지. 그래서 얘는 이 P라는 이 파란색은 x-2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은 8이 돼요. 8. 이러한 원이 만들어지고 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의 최대값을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한다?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한 후에 요 길이를 D라고 했을 때 반지름을 더하면 거리의 최대가 되는 거 알고 있죠? 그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거리를 구해보면 루트 요거 계산해보자. D는 루트 2분의 2, 마이너스 1 3 플러스 5 해서 D를 계산해 주시고요. 거기다 반지름을 더하면 되겠죠? 반지름을 2 루트 2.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되겠네요. 자, 그렇게 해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해서 답은 얼마 되냐면 이게 루트 2분의 8이라서 4루트 2가 돼. 답은 6루트 2. 그냥 계산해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 P가 나타내는 도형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는 내가 앞에서 자취를 설명할 때 뭐라고 했냐면 이 P라는 점을 A, B라고 놓고 A, B라고 놓고 A, B의 관계식을 구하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관계식을 구해서 풀어도 돼. 관계식을 구하면 A, B부터 2, 마이너스 1까지는 얼마로 유지돼? 2루트 2로 유지가 되니까 이걸 식을 세워보면 x-a-2의 제곱 더하기 b 플러스 1의 제곱은 8. 결국에 어떤 식이 나와? 같은 식이 나오죠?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P가 나타내는 도형, 그럼 P를 A, B라고 놓고 A와 B 사이의 관계식을 구한다. 그래서 관계식을 구해서 거리를 구해도 되겠죠. 이렇게 구해도 되겠죠. 그리고 너희 직선에서 원까지 거리의 최대값 구하는 건 다 알고 있죠. D 더하기 R로 푸는 거.